안녕하세요 여러분, 츄르예요. 오늘은 다다님하고 워리님한테 구매한 물품을 한번 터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렇게 완전 튼실한 뾱뾱이 봉투에 온 거는 다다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걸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으악! 완전 짱짱, 완전 짱짱해요. 유니콘 크리미가 들어있겠죠? 어머! 어머, 오트밀이다. 어머. 헐, 포장지 보세요. 저는 크리미 보고 놀란 게 아니라 일단 포장지 보고 놀랐어요. 너무 귀엽다. 이건 뭐예요? 제가 아마 한 세트씩 구매했을 거예요. 이렇게 유니콘 크리미랑 고양이털 크리미. 색감이 예쁘게 나왔어. 고양이털 크리미는 탈선이 이렇게 떨어집니다. 귀여워. 귀여워요. 그리고 유니콘 크리미도 한번 터볼게요. 칼선이 이렇게 떨어집니다. 잘 보이시나요? 귀엽다. 이렇게 다다님한테 한 세트씩 구매했는데 이건 뭘까요? 이거는 선물인 것 같은데? 이게 우편이 엄청 옛날에 왔는데 제가 이제서야 뜯어보게 됐어요. 너무 죄송합니다, 다다님. 어? 이 귀여운 미니 수봉에 뭐가 많이 들어있었어요. 덤이래요. 키치키치하다. 여기는 제가 뭘 샀는지 적어져 있었는데 30장씩 들어있었나봐요. 그리고 이것도 덤이에요. 이거 까먹었다. 아무튼 그분 거 진짜 도안 귀엽게 그리시는 분 거 미니 떡메인 것 같아요. 그리고 편지가 왔는데 너무 귀엽게 귀여운 크리미 도안 많이 만들어달라고 다다님께서 적어주셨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다다님 거는 다 뜯어보았고요. 이제 워리님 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꺼내볼게요. 짜잔. 공룡탈 크리미부터 이거부터 꺼내겠습니다. 아직도 저는 이걸 못 찢어요, 잘. <laughs> 짠! 오! 우와! 우와, 진짜 떡메 개 예쁘다. 이거 메리 크리스마스 떡메예요. 진짜 예쁘다. <gasps> 어쩜 세상에 색깔이 이렇게 나올 수 있지? 그리고 요거는 공룡 크림인데요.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제가 100장을 샀던 것 같아요. 뜯어볼게요. 칼선은 요렇게 뜯어줍니다. 귀여운 공룡 크림. 뭐야? 이거 미니 떡메 선물인가봐요. 너무 귀여워. 고마워요. 이것도 선물인 것 같아. 사과크림이네요. 사과크림이. 사과크림이. 귀엽죠? 완전 귀엽죠? <laughs> 도무송을 두 개나 득템을 했네요. 이거는 워리님 쿠폰이니까 간직하고 이거 두 개를 선물로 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자몽크림이었나? 이거를 30장씩 산 것 같은데 이거랑 버섯크림이, 그 다음에 허니브레드 크리미, 그 다음에 인디언 크림이 이렇게 있어요. 터볼까? 칼선을 보여드려야지 뭔가 후기를 찍은 느낌이 드니까요. 자몽크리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귀여워 죽겠네. 그 다음에 버섯크림이에요. 이거는 좀 모양이 기존 크리미들이랑 살짝 다르게 생겼어요. 위에 버섯알을 쓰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유광이네요. 허니브레드 크리미. 빵 먹고 싶다. <laughs> 갑자기 든 생각, 빵이 먹고 싶다. 이거는 인디안 크리미. 이것도 귀엽게 잘 나와줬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봉투를 한번 터볼까요? 뭘 시켰었지? 아, 떡메! 떡메를 시켰었습니다.
오, 이거 한 권 더 있고 이거 봐요, 이거 봐요. 너무 이쁘다. 이거 파란색. 제 배경천이랑 비슷하네요, 색깔이. <clears throat> 이거는 노란색. 하트 다발 노란색. 그라데이션 진짜 예쁘네요. 헉, 그라데이션이 제일 미쳤다. 이거랑 저는 이거 메리 크리스마스 이게 마음에 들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워리님한테 구매 플러스 선물 받은 후기도 찍었습니다. 선물 보내주신 다다님, 워리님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제가 설명창에다가 다다님 카스 링크랑 워리님 카스 링크, 스토어팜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그거 타고 들어가셔서 구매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